자, 초승달 길벗삼아 짙은 새벽길 발길 재촉하는 우리 아버지 천근만근 가장의 무게 짊어지시고 허덕이는 한숨소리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눈물도 말라버린 가시밭 땀방울 서러움의 꽃이 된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이절은 새벽잠 눈 비비며 쌀입문 열고 발길 재촉하는 우리 아버지 천근만근 가장의 무게 짊어지시고 허덕이는 한숨소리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눈물도 말라버린 고독의 몸부림 서러움의 꽃이 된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그리고 한 번 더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자, 이 노래는 제가 시작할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네, 조금은 간절하게, 네, 조금 간절하게, 이제 막 초승, 이게 초승달, 초승달, 콧구멍 열어야 해요, 닫아야 해요? 콧구멍 열어야 해요, 닫아야 해요? 자도 열어. 열어? 이게 말이에요. 우리 저 여러분들은, 우리 남자들은요, 아무리 자기 각시가 나이가 먹었다 그래도 영감, 참 이런 소리 한 번은 듣고 싶은 거예요. 오케이? 알았어, 몰랐어? 예? 아니, 그게 뭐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저녁에 잘 적에 어? 귓구멍으로 영감, 참 이런 소리 한 번은 듣고 싶은 게 남자의 소원. 근데 아이고 땀방있어 이러면 쓰겠지 않고, 예? 이게 아이고 냄새나 죽겠어 땀방있어, 어? 아이고 이제 나이 먹으면 다 떨어져서 자예요. 왜 붙어달라고 그래 당신은? 이러면 남자들이 가뜩이나 외롭고 쓸쓸한 데다가 집에 있으면 뭐 딴방에서 자라고 어? 그리고 또 꼭 이런 양반도 하나 있어. 아이고 아침에 눈 안 떴으면 쓰겠네. 이거는 진짜란 얘기야. 그러면 자다가 영감이 뭔 생각하고 자더냐고. 한번 이 얘기를 해봐. 어? 아니 생각을 해봐. 아니 거기까지 딴 방에서 자라 하기까지 거기까지 좋다 이 말이야. 근데 꼭 귀에 들릴 똥 말똥 아이고 아침에 눈 안 떴으면 쓰겠네. 이런 소리를 듣고 잠을 자는 이 남자는 산 아침에 눈 뜨고 싶겠어 안 뜨고 싶겠어? 뜨고 싶어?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봐. 눈 뜨고 싶겠어 안 뜨고 싶겠어? 어? 안 뜨고 싶지. 왜냐면 가, 괜히 아침에 눈 떠봤자 욕만 바가지로 더 퍼먹는 거야. 아니 세상에 이렇다는 거 아니야. 구십 넘은 구십 넘은 할아버지가 아침에 눈을 떴대야. 그더니 그냥 한 마시가 그냥 따귀를 몇 대를 때리더냐? 너 왜 때리냐고? 아침에 눈 떴는데 썩을 놈의 영감이 지 친구들 다 산속에서 누워서 자는 동안 집에서 눈 떴다고? 어? 이러면 쓰겠냐? 안 쓰겠어. 어?
그런 사람 없어요.
자, 오늘 한 번만 영감 있는 양반만 나 따라 해봐. <laughs> 나 따라 한 번만 해봐. 진짜. 영감. 아니, 영감을 영감 이렇게 빠르게 하면 안 돼. 그냥 영감. 영감. 자, 잘 때가 중요해. 자가 중요해. 자가. 자, 이렇게 하는 거야. 거꾸로 그러면서 자, 한번 해봐. 나 따라해봐. 영감. 자. 자, 나 가슴을 왜? 어. 오늘은 가수가 많대. 알았어, 알았어. 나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냐. 자, 가슴, 자, 가슴 열고. 초 해봐, 초. 이게 초승달, 초승달이 아니야. 초승달 길벗삼 해봐, 시작. 초승달 길벗삼아. 다시 해봐, 시작. 다시 해봐, 시작. 초승달 길벗삼아. 다시 해봐, 시작. 짙은 새벽 길 시작. 짙은 새벽 길. 이게 바이브레이션이 기, 이, 일 이거거든. 짙은 새벽 기, 이, 일 이거거든. 그냥 짙은 새벽 길 이렇게 단순하게 끝내는 것보다도 짙은 새벽 길 이거거든. 하나 시작. 짙은 길, 이, 일 해봐 시작.
그렇지. 짙은 새벽 길 시작.
짙은 새벽 길.
다시 해봐. 시작.
짙은 새벽 길.
자, 초승달 길벗삼아 짙은 새벽 길 이거거든. 해봐. 시작.
초승달 길벗삼아 짙은 새벽 길.
발길 바 발길 발길 해봐. 시작. 발. 자, 입의 모양이 이렇게 벌어져야 돼. 발, 발, 발길 해봐. 시작. 다시 해봐. 시작. 재촉하는 시작.
재촉하는
발길 재촉하는 시작.
발길 재촉하는
우리 아버지 시작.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시작.
우리 아버지.
초승달 길벗삼아 짙은 새벽 길 발길 재촉하는 우리 아버지 이거거든요. 여기까지 해볼까? 시작.
초승달 길벗삼아 짙은 새벽
길 따단단 발길
재촉하는 우리 아버지.
천근만근 시작.
천근만근.
자, 내가 여기서 분명히 얘기하지만 이러, 여기는 늘어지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툭툭 잘라야 돼. 정근만근 딱 잘라줘야지. 정근만근 이렇게 노래 부르는 거 아니에요? 알았죠? 정근만근 해봐. 시작.
정근만근.
가장의 무게 시작.
가장의 무게.
짊어지시고 시작.
짊어지시고.
자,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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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덕이는 한숨소리 시작. 허.
한숨소리.
자, 허가 어디서 나와야 된다고 그랬어? 이게 배인데 어디 배? 위치를 정확히 얘기하지. 어디 배? 따라해봐. 배꼽과 배꼽 명치 사이 가운데. 아니죠. 배꼽과 명치 사이 가운데. 허덕이는 한숨소리 시작.
허덕이는
그렇지. 자, 그러면 한번 초승달 시작. 초승달 길고 삼아 짙은 새벽이 스물아섯 발길 재촉하는 우리 아버지 천근만근 가장의 무게 짊어지시고 허덕이는 한숨소리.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세월강, 이게 음이 똑같다는 게 중요해. 세월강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세월강, 세월강 음이 똑같다고 하는 것은 노래를 그만큼 가볍게 불러라. 아셨죠? 음이 똑같다. 노래를 그만큼 가볍게 불러라. 왜? 너무 무겁게 부르면 소리가 터져버려요. 그래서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이거야. 뭔지 아시죠? 예. 여기를 세월강 건너다 이어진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란 말이요. 오케이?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왜? 뒤에가 있기 때문에 뒤에가. 알았죠? 또 여기가 있기 때문에 앞에 가볍게 불러줘야 눈물도 말라버리니 산다 이 말이야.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어요? 나를 한번 쳐다봐봐. 지금 표정들이. 야, 이놈아, 노래 어려워 죽겠다, 이제. 네가 뭔 말해도 두루 귀에 두루지가 않는다. 네? 자, 가서 펴봐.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우리가 이 우리가 칠갑산도 공밤에는 하나네야 이렇게 불러요. 근데 막 시작도 공밤에는 하나 이, 이게 부르면 안 된다 이 말이요. 알았어요, 몰랐어요? 이제 대박. 여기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이거야. 시작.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숨을 하시고 눈물도 말라버린 눈물도 말라버린. 그게 노래 재미거든. 눈물도 말라버린 이거야. 시작.
눈물도 말라버린
가시바 이게 내 봐봐. 가시바. 내 입 봐봐. 내 입 보라고. 내 입. 가시바 이게 아니라 가시바. 아, 아, 어? 그냥 안 보여? 이게 벌리라 이 말이야. 가시바 땀방울 이걸 알 말이야. 오케이? 해볼까? 시작. 가시바 땀방울. 한 번만 더 해봐. 혹시라도 뭐 틀리가 빠지게 생겼으면 너무 크게 벌리지 말고 안 빠지게 생겼으면 크게 벌려. 이? 다시 해봐. 시작. 가시바 땀방울 서러움의 꽃이. 참, 이 표현. 이게 서러움의 꽃이. 이 꽃이는 소리를 누르면 안 돼. 뭔 말이냐? 서러움의 꽃이 이렇게 부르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알았어요? 그냥 서러움의 꽃이. 오케이? 우리가 너무 슬플 때는 어떻게 해요? 그 슬픔을 참을 줄 알아야. 나는 그 영화배우 중에서 조진웅이 알죠? 조진웅이. 조진웅이라고 하는 영화배우가 있어요. 옛날에 이제 홍건도 장군이 우리나라 유해로 넘어올 때 그 공항에서 그 유해를 받아온 친구가 바로 독립유공자 후손인 조진웅이라고 하는 배우입니다. 그 친구가 시그널이라고, 그야말로 그냥 김혜수 있죠, 김혜수. 김혜수하고 같이 했던 드라마 시그널이라고 했어요. 시그널. 그게 범죄 드라마인데 거기서 형사로 나와요, 조진웅이가. 근데 그 가장 가까운 주변에 누가 죽었어. 그러니까 눈물이 막 나올라 그거를 이 김혜순이 옆에서 아, 울어. 우는데 조진웅이는 이 이를 악물면서 안 울고 대사를 하는데, 와, 진짜 저 친구 대단한 배우다. 그런 거 있잖아. 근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 막 우는 날 때 지나치게 울어버리고 이러면 이게 시원할 것 같아도 어쩌면 너무나 분, 분하고 너무나 억울하고 너무나 화가 나면 눈물도 나오지 않아요. 그때 그 조진웅의 연기를 보면서 와, 정말 대단하다. 내가 그 생각이. 근데 여기도 우리가 보면 서러움에 꽃이 이렇게 부르면 안 되고 서러움에 꽃이 오케이? 알았어요, 몰라? 알았어요? 한번 해봐, 시작.
서러움의 꽃이 돼.
아버지 등. 자, 아 발음 어떻게 하라고 그래서 입을 먼저 벌리고, 아, 이제 여기서 입을 먼저 벌리고 아버지야. 입을 벌리면서 아버지가 아니라 입을 먼저 벌리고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오케이? 알았습니다. 여기까지 시작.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이 하얀과 소금꽃은 반드시 띄어줘야 해요.
소금꽃.
하얀 소금, 하얀 소금꽃이 아니라 하얀 소금. 아셨죠? 자, 그러면.